전자전자.
전자점식하고 전자점식에 의한, 기억해라. 전자쌍 반발 원리야.
음.
전자쌍 반발 원리. 루이스 전자점식에 의한 전자쌍은 서로 무조건 반발해. 왜? 마이너스니까. 전자쌍은 공간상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으려고 해. 버스를 탔는데 술 취한 담배 냄새 풀풀 나는 아저씨가 버스에 앉아 있어. 니네는 최대한 가까이 가서 앉고 싶니?
아니.
아빠도 멀리 떨어져 앉고 싶어 하지.
아빠면 더 멀리 떨어져 있을
<laughs>
어, 그러지 마.
것 같은데.
<laughs>
아빠 자리 저기 구석가
아니, 왜 하필,
그게 가족끼리 서로 다르다?
있어.
어, 선생님 딸은 무조건 제일 가까이 와 있어.
왜 하필?
아, 진짜요?
응?
어, 선생님 다니면 무조건 팔짱 끼고 다녀.
우와, 대박.
전 더 멀리,
아니 쌤이 쌤이 강제로 끼고 다니는 거 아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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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선생님 딸이 껴.
반강제적으로.
반강제 아니었어요?
진짜요? 몇 살이에요?
어, 스물일곱.
스물 넘었을 거예요.
아직까지 서로 허그해줘.
와.
어.
아빠 힘들다 그러면 와서 안아주고 다 해. 아들도 그래, 선생님 품하고.
어릴 때 안 그러고 크면서, 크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어릴 때부터 그랬어.
아, 진짜요?
그래서 까불나
이야,
어, 딸하고 관계 굉장히 좋아.
와.
성공하셨네요.
그치? 어, 난 그건 성공한 것 같아.
아들과의 관계는요?
이거 이거 성공한 거 아니에요?
아들과의 관계도 항상 좋아.
아, 성공한.
아, 애들 내가 어,
아, 그래요?
잘 키우죠.
극진하다고 표현할 정도로. 그러니까 엄마 아빠한테 예.
잘, 잘, 어,
어, 잘해. 그 아들이 좀 수다스러워해서 애 엄마가 되게 좋아해.
아, 원래 혼자, 아,
수다스러워. 그 얘기 술 먹고 들어오면 계속 떠들어 옆에 앉아서. <laughs> 귀찮을 정도.
아,
어떤 게 어떤 느낌인지 알지? 먹을 거 사가지고 들어와서 같이 먹자 하고 나는 기름진 걸 싫어해. 근데 보쌈을 시켜놓고 같이 먹자.
음.
아, 그러면 이렇게 액- 리액션을 또 굉장히 좋게 해주거든 항상.
<laughs>
아유 정말 맛있게. 뭘 하다가 지금? 왜 갑자기 그게 나왔지?
그 술, 담배.
술, 술, 담배.
아, 술, 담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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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멀리 전자쌍은 떨어져 있으려 한다.
아,
최대한. 아, 이것만 할 줄 알면 되는데 에.
어,
그러면 실제 구조는 루이스 전자점식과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으려고 해. 그걸 뭘로 해, 해, 해석할 거야? 최종적으로 그러면 알짜인 쌍극자 모멘트로 해석할 거야. 자, 구조 따져보자. 리튬 아까 니네 그린 거 내가 지운 거 마음이 아프지.
아,
베릴륨. 자, 그 다음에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 여기까지를 니네가 직접 그릴 줄 알면 돼.
네요.
아,
어,
어? 근데 해보면 알겠지만 겁나 허접하다. 하나, 둘, 뭘 붙일 거야?
둘, 셋,
셋,
수소화물 붙일 거라니까 가장 간단한 뭘 붙일 거라고?
아,
H를 붙일 거라고.
만만하네.
공유전자, 에, 전자 몇 개 있는?
하나 있는. 얘랑 똑같은 그림이 에프씨엘 비알아이를 붙이는 거야. 얘도 전부 다 전자가 결합하는 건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 왜? 나머지는 결합에 쓸 수 없는 것들이거든.
만만한 게 수소예요.
그래서 제일 간단한 뭘 쓰는데? 수소를 쓰는데, 아, 나머지 구조도 같구나. 이렇게 기억하는 거라고. 이해됐어? 그러면 리튬에 H 붙여봐. 이걸 못 붙이는 건 아예 상상을 하지 않겠다는 거야. H 붙이면. 하나 주면 하나 결합해서 실제 모양은 뭐야? 얘가 끝이겠지.
네.
직선이야. 극성이야, 무극성이야?
무극, 극성.
전기음성도 쌍극자 모멘트로 해석하라고.
극성이요, 극성.
얘 얼마? 이 점 일, 얘 일.
이 점 일, 일 점 영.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뭐겠어?
극성이요.
극성이겠지, 이게. 극성 공유결합을 한 극성 분자야.
어,
이렇게 얘기하라고. 베릴륨. 수소 찍어봐.
네.
찍어보라고. H 어딨어? 하나씩 붙여야지.
두 개.
하나. 하나 자리에 무조건 하나씩. 여기 하나.
H, B, H.
어? 어, 어.
모기, 모기, F킬라, F킬라, F킬라.
뭐예요? 모, 모기. 그냥 자, 저,
어우, 안 잡아도 돼. 어.
모기.
정리 오빠한테
경례한테 나갈 거야.
왜 저한테 와요? 저 모기 안 물리는데.
다시.
움직여야 돼.
전자쌍은 반발해. 최대한 멀리 떨어진다며.
아,
다시 최대한 멀리 떨어진다며.
네.
그게 그 기준이야. 얘네 둘을 아까 여기다 찍어도 된다고 얘기했잖아. 그런데 H가 결합하면 이 H가 결합한 얘는 이렇게 구십 도로 있는 것보다 어떻게 있는 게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는 게 가장 안정하더라는 거야. 전자쌍은 제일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러니까 베릴륨에 수소 두 개가 붙으면 결합각 몇 도로? 백팔십 도로 떨어져 있는 거야. 극성 분자야, 무극성 분자야? 쌍극자 모멘트로 해석해. 쌍극자 모멘트 영이겠니? 영이 아니겠니? 현우. 영이겠니? 영이 아니겠니? 양쪽에 똑같은 애가 있어.
음,
얘는 일 점 오고 이 점 일, 이 점 일이야. 화살표로 그리면. 다시 얘 이 점 일, 어, 이 점 일.
음,
니네가 생각을 집중하면 여기가 어려울 내용이 없어서 그래.
네?
쌍극자 모멘트 몇이야?
어, 일, 영 점 육, 영 점 육,
영 점 육, 영 점 육 양쪽으로 똑같이 잡아당겨.
영 점 삼씩.
어, 왜?
음,
영 점 삼. 어, 영 점 삼?
음,
영 점 육?
영 점 육.
영 점 육 양쪽으로 똑같으면 평형이잖아.
네, 네,
그거에 물어보는 거야. 영이 아니야. 그거 물어보는 거거든.
어,
예? 영이라고.
음,
왜? 똑같은 게 양쪽에 있으니까 직선으로 줄다리기 하듯이 쌍자 모멘트 영이야. 그러니까 무슨 분자야?
무극성.
얘는 무극성 분자라고 찾을 수 있더라는 거야.
무극성,
우와.
어,
신기하군.
자, 이 주기에 있는 일곱 개의 원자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어렵다.
고이 애들 이걸 수업을 하면 일곱 개는 무조건 암기해서 다 그리게 만들어. 고이. 수능을 몇 분 해보게?
이십,
이십 분 안에 여기에 있는 문제는 다 풀어야 돼.
와,
이십 문제를 외워서 바로 나올 정도로. 붕소. 근데 니네가 생각해 이제. 원자가 전자 몇 개? 하나, 둘, 셋 순서대로 가고 있는 거잖아. 몇 개 있어? 세 개.
세 개,
최대한 멀리 그리자고. 몇 도로 그리는 게 최대한 멀리 그려?
백이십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도씨,
거기에다 몇, 뭐 갖다 붙여?
H,
H 갖다 붙여. H, H. 됐니?
네,
붕소는 전기음성도. 그 다음에 전기음성도 따지자고. 쌍쌍 모멘트 따질 거니까.
음,
얘 이 점 영, 이 점 일, 이 점 일, 이 점 일. 그림은 어떻게 되겠어? B를 경계로. H. 몇 도?
백이십 도,
백이십 도. 얘도 백이십 도. 잡아당기는 힘은 누가 더 세?
음,
당연히 수소요.
수소가 좀 세. 영 점 일, 영 점 일, 영 점 일.
영 점
알짜힘 쌍쌍 모멘트 몇?
영, 영, 무극성,
영. 됐어? 무극성 분자라고 얘기할 거라.
어,
자, 탄소 원자가 전자 몇 개?
네 개.
어, 네,
네 개. 공간상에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각도 구십 도요. 이러지 마.
네.
저거 그거 사- 정사면체, 정사면체.
정사면체의 끝쪽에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있는 거라고 생각해.
몇 도인지 기억이 안 나요.
정사면체의 정중앙에, 정중앙에 탄소가 끼고 결합각 기억하자고.
백팔 아닌데?
백구 점 오 도만큼 벌어져 있는 거야.
백구 점 오. 까먹었어.
그 끝에 수소, 수소, 수소. 이게 공간상에서 중앙에 있는 네 개의 전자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각도야. 그게 전자쌍 반발 원리에 의해서 전자들은 공간상에서 제일 멀리 떨어져 있으려고 해. 의 값이고 백구 점 오 도야. 어, 탄소 전기음성도 얼마? 이 점 오, 이 점 일. 다시 이 점 일, 이 점 일, 이 점 일. 누가 세?
영 점 사, 영 점 사만큼.
탄소가 세. 얘 마이너스 영 점 사 다 모아서 일 점 육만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맞니? 현우 쌍자 모멘트 얼마?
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영이라고. 대칭 구조여서 그래. 아까 밑으로 대각선 두 개 하나, 위로 대각선 하나, 정반대 직선의 반대 방향에 힘 두 개가 생긴다 했지.
네.
영향에. 메테인 구조, 질소, 산소 구조 이 세 개가 똑같아. 다시 똑같아. 그래서 할만해. <clears throat> 질소 해보자. 정사면체. 중앙에 질소. 기억해놔. 질소. 근데 하나는 비공유전자쌍. 원자가 전자 하나씩. 거기에 수소가, 다시 수소가 난 안 끝났는데 왜? 수소가. 여기까지 하고 설명할 거야.
세, 세 개,
수소가 몇 개부터?
세 개.
세 개부터.
세 개.
근데 얘가 뭐야? 암모니아야.
아, 얘도 그거 있었는데 너무 까먹었어.
비공유 전자쌍이 근데 구름이 더 커. 전자쌍 반발 원리는 비공유 전자쌍이 비공유 전자쌍끼리의 반발이 가장 크고 비공유, 공유야.
극성.
공유와 공유 전자쌍의 반발이 제일 작아. 그래서 얘가 센 애가 밑을 눌러.
백칠 점 몇 도인가 얘?
그래서 얘가 기억해놔. 눌려서 백칠 도야.
아, 그냥 딱 백칠 도구나.
극성 분자가 된 거야. 왜? 아까는 대칭인 H가 몇 개 생겨서 네 개 있어서 대칭꼴이 딱 만들어져서 제로인데 그냥 제로가 아니라고. 암모니아 굉장히 물에 잘 녹아.
극성이 매우.
자, 두 개 남았다. 빨리 하자. 물.
에이치 투오.
에이치 투오, 어? 물이 아니라 O인 거지. C, N, O. 맞니?
네.
정사면체 구조야. 정사면체 구조. 왜? 네 개가 그려져 있거든, 지금. 네 개. 얘도 네 개, 다섯 개인데 이렇게 그린 거거든.
얘가 백삼십 몇 도인데.
네 사방향에 다 있는 거거든. 얘 여섯 개인데 두 개, 두 쌍 채워 있고 결합할 거 하나씩. 그 결합할 거에 누가 붙는 거야? 암모니아는 수소가 몇 개만 붙는 거야. 그래서 무조건 세 개만 붙는 거야. 산소는 몇 개만 붙을 수 있어?
두 개, 두 개.
두 개만 붙을 수 있어. 왜 N에는 세 개가 붙어요? 왜 O는 H가 두 개만 붙는데요?
아, 후전자, 후전자.
당연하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원자가 전자가 채우고 남은 애가 두 개밖에 없거든. 얘 H, 얘 H 두 개. 그래서 물을 어떻게 그려요? 꺾어서 이렇게 그려요. 이산화탄소처럼 이렇게 그리지 않아요. 이게 몇 도인데 원래 백구 점 오 도에서 세게 눌러서 백칠 도로 좁혀진 애가 얘는 옆에 있는 애들이 더 세서 더 좁혀져서 각이 더 좁아져요.
아씨.
백사 점 오 도야.
그래서 얘는 극성을 띄어. 왜? 왜 극성? 물은 왜 극성을 띄는데? 얘가 전기음성도가 얼만데? 삼 점 오인데 이 점 일이야. 이 점 일이야. 끌어당겨. 대칭도 아니고 당연히 쌍극자 모멘트가 영이 아니겠지. 영이 아니니까 그냥 음, 극성이야. 이온 결합 물질들이 물에 잘 녹아. 얘는 왜 아닌데? 다시, 왜 직선이 아닌데? 뭐로 설명을 해달라고? L로 설명을 해달라고.
끝에
실제 모양은 얘야. 이해될까?
비공유 전자쌍 때문에.
음.
에이치에프는 아까 봤듯이 H 하나, F 일곱 개.
F 하나, F 하나, 아, 일곱 개, 일곱 개 하나네.
그래서 이쪽으로 더 끌어가. 얘는 극성이겠지.
사 점 영, 이 점 일이니까.
이 주기까지만 끝냈는데 그래도 심화는 하지 아, 않았더라도 육십오 쪽 보면 풀 수 있지 않을까?
아마도요?
그리고 어, 팔십칠 쪽, 팔십구, 팔 쪽 요렇게 세 쪽은 풀어가지고 오자.
뭐야, 내가 언제 풀었어?
어, 여기까지는 다음 시간에 복습은 조금 더 할 거야.
아,
까지는 이 학년은 빼고.
저 여기 조금만 있다 갈게요.
응?
너무나도 어려워.
여기 조금만 있다 몇 시에요?
아이.
어?
퇴근 몇 시에요?
퇴근?
짱 이해돼? 어?
어, 열 시 반.
이해돼? 뭐? 이거 극성이나 이런 거 다.
근데 어, 어머님이 안 오셔?
네, 오늘 버스 타고 가야 되는데요.
아, 너 걸어다니니?
나 하나도 모르겠어.
어.
너무 추워요. 못 기다려요, 밖에서.
근데 아, 오시는 시간이.
왜? 엄마 조금 늦으신.